반갑습니다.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정희성 시인의 저 산이 날더러라는 시를 공부했습니다. 이제 박목월 시의 운을 빌렸다라고 하는데요. 예, 박목월 시의 예, 시를 갖다 제가 인용해서 지금 쓴 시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예, 산이 흙이나 파먹고 살라고 이제 화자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보세요. 산이 날더러 화자에게 흙이나 파먹으라 한다. 명령을 했네요. 그렇죠? 가난하고 이제 고달픈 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흙을 파먹는다는 얘기가. 산이 나에게 냉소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산을 지금 의인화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까맣게 반전된 건 이제 명령을 한 거예요. 산이 나에게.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이제 산이 쑥이 되라고 하네요. 이제 흙이나 파먹어라 그랬더니 이제 쑥이 되라고 한다. 날더러는 삽이나 들라하고, 삽은 이제 노동이죠, 노동. 고된 노동을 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라는 얘기죠. 쑥 구렁에, 쑥 구렁텅이에 박혀서 쑥이 되라 한다. 그러니까 결국 힘들게 살아가는 화자의 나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여기서 이연에서 우리가 할 수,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삼 년에 가시면 산이 쑥국새 마냥 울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제 늘 퍼진 날 산은 퍼졌다는 얘기는요. 봄이 돼서 이제 쑥이 막 지천으로 퍼진 날을 얘기하는 거고요. 동시에 삶의 힘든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쑥국새가 막 웁니다. 울어요. 청각적 이미지죠. 자, 이 쑥국새의 의미는 화자가 느끼는 정서를 어떻게 한다? 강조하는 그러한 청각적 이미지예요. 그리고 고달프고 힘든 마음을 불러일으키고요. 봄을 알리는 겁니다. 이 쑥국새가 이 봄에 쑥국쑥국 하면서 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전해 내려온 이제 전설이 흙 파다 먹은 죽은 아비 굶주림에 지쳐 쑥구렁에 나, 나자빠진 이 애미 있죠? 이 뒤에 나올 이 애미 관련된 화자의 정서를 더 심화시켜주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쑥국새에 대한 전설은 여기 나왔는데 먼저 해볼까요? 옛날 옛적 가난한 시골에 있잖아요. 봄날에 먹을 게 없는 시절, 그렇죠? 보릿고개 아닙니까? 보릿고개. 시어머니가 무서워서 쑥국도 못 먹고 굶어 죽은 며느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 그래서 쑥국새가 되었대요. 그래서 봄이면 그렇게 구슬프게 운다고 전해 내려오는 그러한 한이 맺힌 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도 가난, 그렇죠? 예, 봄이 되면 훨씬 더 어떻습니까? 가을까지 기다려야 되는 어떤 그 힘든 시기, 그 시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 어떤 가난과 고달픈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저만치, 우리 그 김소월의 산유화인가요? 거기서도 우리 저만치 홀로 피어있는 꽃 할 때 이 저만치의 기능이 중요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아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간적인 거리, 심리적인 정서적 거리감을 지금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홀로 서서 나더러는 이 산이, 그렇죠? 쑥국새 마냥 울라고 하네요. 쑥국새. 그러니까 산비둘기의 그 사투리가 이제 쑥국새인데, 예, 그만큼 뭡니까 여기서는 예, 산이 쑥국새 마냥 울라고 이제 표현을 하네요. 굿을 비운다라고. 그러니까 현재 그 화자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힘든 시간과 고통과 고난의 그러한 시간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아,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 삼 년이. 산이 이제 아비 애미처럼 울라고 하네요. 이제. 그러니까 가난으로 고통받는 이 가족의 비참한 삶이 나온 겁니다. 흙 파다, 아, 흙 파먹다 죽은 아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일 년에 나온 것처럼 산이 흙이나 파먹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나에게. 화자의 아버지도 고달픈 노동을 하다가 죽었네요. 대물림을 하는 거네요, 지금. 굶주림에 지쳐 쑥구렁에 나자빠진. 쑥구렁은 이 시련, 고난, 역경, 힘든 세상을 상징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애미처럼 울라한다. 아, 그러니까 화자의, 화자의 어머니도 어떻습니까? 가난 속에서 고달프고 비극적으로 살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연 다섯 번째 부분을 가겠습니다. 이제 산이 흙이나 파먹다 죽으라고 하네요. 또 한 번 지금 반복이 되네요. 산이 날더러 흙이나 파먹다 죽으라고 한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자조적인 성격의 그 부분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절망과 좌절, 체념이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유시 서정시고요. 주제는 이제 화자가 처한 힘든 삶의 현실을 잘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 쑥과 쑥구렁이라는 시어에서 더 확실하게 드러나고요. 애상적이고 절망적이고 비판적이고 냉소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요. 자, 표현상 특징으로 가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 박목월의 시 산이 날 에워싸고 이게 있거든요. 이 시상 전개 방식과 유사한 전개 방식을 빌려온 겁니다. 그러면서 힘들게 살아가는 화자의 모습을 그려냈고요. 이 박목월 시에 나오는 것랑 다른 점이 뭐냐면 이 시에서는 화자의 소망을 산이 화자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표현합니다. 그래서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산의 말을 화자가 간접화법으로 독자에게 전달하는 게 바로 박목월 시예요. 근데 이제 이, 우리 지금 배운 시는요, 정희성의 시에서는 산이 화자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형식, 여기 이거라는 거죠. 여기. 그러니까 요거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것만 차용을 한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비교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화자가 힘들고 비참한 삶의 현실을 강조하는 겁니다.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비참한 삶의 현실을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박목월 시와 이 정희성의 시를 정확하게 구분 지을 필요가 있어요. 산이 뭐뭐라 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런 형태의 첫 구절을 끝에서 반복하는 뭡니까? 수미상관식의 약간의 변주된, 변형된 수미상관식 구성 방법을 쓰고 있다까지 알아두시고요. 또 물질적인 궁핍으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가족의 비참하고 치열한 현실을 잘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비, 굶주림에 지쳐 숯구렁이 나자빠지고 애미처럼 물러한다. 이런 표현들, 이런 표현들에서 잘 드러나는 거예요. 또 특정한 조사나 어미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시행이나 시구의 대구도 드러나요. 그래서 시적 리듬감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으로 리듬을 형성하거든요. 예, 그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까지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요, 요런 부분들, 요런 조사나 어미의 반복, 뭐뭐라 하고, 하고 뭐뭐라 한다. 대구와 통사구조가 있습니다.
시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누군가가 화자에게 하는 말을 전달하는 형식, 그죠? 전달투의 그 힘들게 살아가는 화자의 처지나 상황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산이 날더러는 뭐뭐라 한다. 이 부분이 바로 전달투의 형식입니다. 그래서 산을 의인화했다는 표현까지 예, 기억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희성 시인의 저 산이 날더러라는 예, 좋은 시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예, 어떻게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예, 다음 시간, 다음 영상에 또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